누구지? 여보세요?
예, 실례지만 박세영 씨 되십니까?
네, 누구세요?
연락드린 곳은 서울중앙지검경찰서고요. 가상화폐와 관련해서 세영 씨 앞으로 고소장이 접수되었어요.
네?
지금 공모자들을 체포하고 있는 와중인데 조사 중에 전화가 5분 이상 끊어지게 될 경우는 본인이 가해자 혐의를 은닉하는 시간으로 판단되어서 자동적으로 긴급 소환장 발부가 될 겁니다. 외부로 나오셔서 조사를 받으셔야 되는데 가능하시겠습니까?
잠깐, 이렇게 전화를 못 끊도록 심리적 압박을 하는 전화는 보이스피싱입니다. 검찰은 010 번호로 전화하지 않습니다. 그들의 수법에 흔들리지 마시고 바로 끊은 뒤 112로 신고해주세요.
소속, 직책, 직통번호 알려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.
그거는 소환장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.
아니요, 그래도 지금 받아보고 싶어요.
아이씨.
뭐야, 보이스피싱이었잖아.